아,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도구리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드비를, 드래곤 빌리지를 찍어볼 텐데요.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오늘, 제가 좀 안 좋은 드래곤이 많아서 일단은 지하 성체부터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일 찾았어. 레벨업이 잘 되는 게 레벨 작은 애겠죠? 근데 기본 세 번은 해야. 구십 몇 번 없나? 아, 네, 좀 놀도록 하죠. 메탈 드래곤 플러스 머시기 머스 블레이드 드래곤 해볼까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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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까? 메탈이 있을까? 나 지금 깨트려서 없는데. 히드라 뭐가 나온다고? 뭐가 나온다고? 블레이드 드래곤. 블레이드 드래곤? 아, 저 블레이드 아는데요? 불이잖아요. 불속성. 불속성이잖아요. 얘, 얘, 얘 아닌가? 아니, 어디 갔지? 얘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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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있어야 되는데? 네, 있어요. 여기 불속성이에요. 어디 있지? 뭐냐? 블러디 네이트. 히드라? 파이어 퓨리. 오, 날개 움직인다. 할로우 에스에스. 어디 갔지? 있었는데. 물인가? 네시? 설마 그 축구선수 네시를 말하는 건가요? 아, 다 찾기 귀찮은데 어차피 어차피 필요도 없어서 못합니다. 에너지 드링크 살, 살 수는 있는데 다이아가 네 개밖, 네 개 있는데 한 개만 쓰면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귀찮아요. 그 제가 모아가지고 뭐 살 게 있어가지고. 단단다라 단단다라. 아, 뭐였더라. 아, 단단다라 단단다라. 어, 아이템이 안 차있네. 금호. 어? 금호? 금호? 아, 아이템이 안 차있구나. 뭐 차지? 얘한테 전설의 발톱을 차해줄까? 아야, 전설의 발톱 아깝다. 특별히 내 경험의 부족을. 네, 좋죠. 제일 아끼는 게 요거예요. 요거, 요거, 요거 제일 아끼고요. 그 다음으로 아끼는 게 요거, 그 다음 요거. 사야네요. 두 개 차였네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안 돼! 뜨. 싸울래? 넌 질 거야. 어쭈. 안 돼! 후, 끝났어요. 흐, 으, 으. 시간 기다립시다. 조금 있어.
네, 한번 크로, 어, 얘, 이거 한번 가볼까요? 얘가 좋을라나? 공격력 칠십일. 아, 얘가 좋아요. 얘 이백 몇이에요, 공격력이. 보세요. 방어력은 안 좋지만. <gasps> 젖었어요! 너무 강해요. 으아, 백칠십이 연승. 제가 왜 앞에 얘랑 싸울까요? 아, 아, 좀비 가고 싶다. 빕스, 백가스. 으아, 으, 으, angry. Surprise. Happy. 메롱. 안 돼! 졌어요. 한 번 더. 설마 아까 걔랑 또 붙는 거야. 다크닉스다! 망했어요. 어? 어? 어, 좋은데? 아? 어? 나 다크닉스 갖고 싶다고. 야. 부럽네요, 이 사람. 망했다. 망했다. 좋다, 좋다, 좋다. 네, 저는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. 아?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구칠 아니야? 안 돼, 삼을 하면 돼. 예, 해볼까요? 이거랑 고대신형 지우고, 아, 아니다. 금호랑, 아니다. 청룡이랑 또, 또 고대신형 합시다. 오, 테일. 오, 뚜까, 니 나한테 진다. 쟤도 청룡 있네요. 오, 이거는 제 힘. 이거는 제 힘입니다. 두 방으로 끝내는 실력. 아, 얘도 두 방이구만. 이건 제가 이겼습니다. 확신합니다. 아, 아, 아. 아유, 다 안 좋구만. 다 사갔구만. 뭐, 아니, 이건 아니네. 어쩌지, 어차피 져요. 그대로 포기를 하지 않는 이 사람이 대단하네요. 어떻게 한 몬스터로 세 마리를 이길 수가 있을까요? 생애 처음 날입니다. 자, 한 몬스터를 끝내기. 이게 바로 제 실력입니까? 아유, 또, 또 이렇게 해볼까? 아, 이거 질 것 같은데, 뭔가. 아, 진 것 같네요. 이 사람 너무 강해요. 이게 강해요. 어? 막상막 큰데? 미스, 미스! 아, 내가, no miss, no miss. 미스 뜨면 안 돼요. 오케이, 좋아요. 지금 제가 이기고 있고요. 제가 이기고 있어요. 저 다크 프로스트 있는데. 오, 샤크곤.
샤크 안 좋네요. 하하하. 한, 한 번, 아하, 야, 약해, 약해. 으! 이거지. 깐트롤, 깐트롤. 오케이, 좋았어. 쯧쯧. 방어력이 백십육이네. 아, 이거 어렵겠는데요? 나 두 번째다. 나 청룡이다. 피 많다. 레벨이 작네요. 나 이러다 지는 거 아니야? 이거지! 잠시만요. 에? 잠시만요. 아, 네. 어떤 사람이 불러가지고. 어, 이길 수 있겠는데? 아, 약해. 청룡, 나를 믿어. 아, 이 게임 제가 이겼네요. 네, 제가 저 고대 신형 한 개 남아있어요. 어, 이거 청룡으로 끝낼 수 있겠는데? 청룡, 너를 믿는 실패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케이! 나이스! 문이죠, 이게 바로. 빨빨빨. 아, 청룡이 공격력 좋은 걸 다 해야 되거든요. 일단 두 번째로 많은 게 어, 구십칠, 백사, 팔십오, 팔십삼, 삼십삼, 칠십일 얘고요. 마지막으로 많은 게 구십칠, 팔십오, 팔십삼, 삼십삼, 칠십일. 아이콘이 안 좋아요. 아, 근데 귀엽죠? 하지만 안 해요. 마지막으로 피가 많은 거죠. 사, 삼, 구. 하, 역시 고대신형. 제발 안 좋은 애가 나와줘. 망했어요! 스페셜 있다고요! <laughs> 게임 끝났어요, 저! 이게 뭔가요? 너무 강해요. 으, 으, 그. 어? 이길 수 있겠네? 네, 해본다. 아, 근데 스페셜 있잖아. 나 망했어. 어? 아니, 졌네요. 졌네요. 아, 아, 이길 수 있을까요? 오케이. 오, 나 세다. 다크프로스가 세다. 레벨 사십 왜 찍었냐? 쯧쯧. 오, 프로스티도 다시 봐야겠다. 오, 오연수 깨트려요. 오연수 깨트려야 돼요. 아, 오연수 깨트려야 돼요.
아, 돌겠네. 안 돼! 제발 너를 끝내야 돼. 한 번 더. 어, 일단 한 마리 끝냈어. 어? 오, 일단 한 마리 끝냈고. 엥? 이게 뭔가요? 한 마리 끝냈어요. 아, 고대! 저 졌어요. 여러분, 이 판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대 신용 대 고대 신용. 졌다고요! 그럼 게임 끝내죠? 아, 약하다, 약해. 내 고대 신용 너를 믿었지만, 음, 사십을 어떻게 이깁니까? 아, 스페셜 드래곤 너무 보고 싶은데. 연습 많이 해야겠네요. 단단다라 단단다라. 아, 아, 으. 네. 스푼하고 웨열님이 없으니까 더 외롭네요. 스타님, 스톤님도 없으니까 외로워요. 외롭다고요. 같이 하는 게 편한데. 방송국에 게임한다고 안 와요. 으. 방송국에 좀 오지. 에휴, 태그 또 하죠. 아, 이상, 여기까지 하죠. 이상 비제이 도로였습니다.